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이 장 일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십이 장 일 절로 이십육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랴와 말룩과 핫두스와 스가냐와 르훔과 므레못과 잇도와 긴느도이와 아비야와 미야민과 마아댜와 빌가와 스마야와 요야립과 여다야와 살루와 아목과 힐기야와 여다야니, 이상은 예수아 때의 제사장들과 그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와 빈누이와 갓미엘과 세레뱌와 유다와 맛다냐니, 이 맛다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부갸와 운노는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아는 요야김을 낳고 요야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얏두아를 낳았느니라. 요야김 때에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라야 족속에는 므라야요, 예레미야 족속에는 하나냐요, 에스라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마랴 족속에는 여호하난이요, 말루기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하림 족속에는 아드나요, 므라욧 족속에는 헬개요, 잇도 족속에는 스가랴요, 긴느돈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냐민 곧 모아댜 족속에는 빌대요, 빌가 족속에는 삼무아요, 스마야 족속에는 여호나단이요, 요야립 족속에는 맛드내요, 여다야 족속에는 웃시요, 살래 족속에는 갈래요, 아목 족속에는 에벨이요, 힐기야 족속에는 하사뱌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넬이었느니라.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얏두아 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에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뱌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맛다냐와 박부갸와 오바댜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안의 곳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포로기 이후에 예루살렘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에스라, 학개, 느헤미야는 포로기 이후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호흡하며 활동했던 인물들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느헤미야서를 함께 묵상하면서 저자의 의도가 어디에 있는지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포로기 이후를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우리가 발음하기 힘든 이름들이 많이 나열되지요. 이렇게 나열된 그 이름들의 의미, 저자의 의도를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 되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에서 구 절까지는 스룹바벨 시대 때 귀환한 종교 지도자들의 명단입니다. 왜 이 이름들을 느헤미야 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을 할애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이 무엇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선택하신 민족과 백성, 이들의 정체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조상 아브라함부터 지금까지 택하셔서 이집트에서의 노예에서 구원해 주시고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시고 사사들을 세우시고 왕들도 세우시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들은 살아왔습니다. 이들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중 하나님과 이들과의 가장 중요한 관계가 무엇이냐 하면 바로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언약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 백성이라 불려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대 사회의 언약이 어떻게 체결되는지 다들 아시죠? 당시 언약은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면서 언약을 체결하는 양 당사자가 이렇게 지나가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의미는 다들 아시다시피 언약을 지키지 않을 시 어떻게 된다? 쪼갠 고기처럼 된다는 것이죠. 이 언약은 굉장히 무시무시한 겁니다. 지키지 않으면 죽는다가 이 언약의 의미죠.
자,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언약의, 이스라엘과의 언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의 시내산 언약으로 보자면 십구 장 오 절 육 절, 삼, 육 절 상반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아멘. 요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이죠. 조건이 뭡니까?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켜 행하면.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과의 언약에 신실했습니까? 안 했죠. 이 시내산 언약을 체결할 때조차도 이들은 시내산 밑에서 금송아지에 절하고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여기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돌이켜 이들을 멸하지 않으시고 가나안 땅까지 허락하셨어요. 거기에서 뭐하라고 말씀하셨죠? 그 땅 거민들을 진멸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왜요? 그 땅 거민이 섬기는 우상에 이스라엘이 오염될까 봐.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들과 더불어 살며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일을 반복합니다. 언약에 신실하지 않았어요. 사사시대도 그랬고 왕정시대도 그랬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이 언약을 배반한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망하게 하셔서라도 돌이키기를 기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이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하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돌이키는 데 있었어요. 예레미야 예언대로 칠십 년이 차고 고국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이들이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언약 백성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언약 맺었잖아요. 내 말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을요. 하나님의 기대는 이스라엘 때문에 다른 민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이스라엘 때문에 열방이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기대하셨다는 거예요. 이제 귀환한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언약의 신, 언약을 기억하고 언약에 신실해져야 하는데요. 그 시작이 느헤미야는 뭐로 인식했냐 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인의 이름들을 기술하는 것에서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일 절에서 구 절까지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스룹바벨 시대 때 귀환한 레위인들은 왜 귀환했을까요?
이들은 성전을 재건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회복시키려고 귀환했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이들의 이름들을 긴 절을 할애해서 나열되고 있으며 이들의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의 회복으로부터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또요, 모든 백성이 죄를 지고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지성소로 나아가 하나님께 죄를 자복하는 대제사장들의 명단도 십 절, 십일 절에 기술되어 있습니다. 앞에 단락과 같은 맥락이에요. 하나님은 포로기를 거치며 끊겨질 수 있었던 대제사장들의 후예들을 끝까지 이으시며 이들로 언약 백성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재건된 스룹바벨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하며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신실한 삶을 감당할 대제사장들 역시 하나님이 끊기지 않도록 지켜주심을 이 본문을 통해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요야김과 이후 시대의 제사장과 레위인 명단이 나열되는데요. 여기에는 제사장들뿐 아니라 레위인 지도자들, 노래하는 자들, 문지기들에 대한 기록이 보입니다. 묵묵히 자기가 맡은 자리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묵묵히 일하던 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전통에 따라 주를 찬양하는 자들, 또한 자기가 맡은 문을 지켰던 문지기들, 이들의 이름들까지 나열된 것은요, 하나님께서 새롭게 회복시키는, 시키시는 귀한 공동체는 각자 맡은 자리에서 묵묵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중심으로 온 백성이 하나 되어 함께 하나님께 나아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문에 이들들의 이름이 중요하고 또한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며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읽혀져서 당시 귀한 공동체 백성들의 하나 되는 모습을 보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코 쉽지 않은 선택을 하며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페르시아에서의 안정된 삶을 포기하고 돌아와서 그들이 마주한 것은 무너진 성벽과 무너진 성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예배를 회복하려고 했고요. 또한 그들에게 주어진 사역에 충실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그 모습을 보고 그 이름들을 성경에 기록합니다. 후대 이 말씀을 읽는, 듣는 후예들이 기억할 이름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성도라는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이는 포로 후기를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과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언약에 신실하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자들로 세워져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의 언약에 신실하게 주님의 말씀을 쫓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오직 주님만 온전히 예배하는 우리 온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